근의 판별이에요. 근의 판별. 그래서 잘 봐주세요. 여기 별표, 별표. 근의 판별. 판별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 근이 몇 개 있냐? 몇 개 있어요? 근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자, 삼 차 방정식은 삼 차이기 때문에 에이엑스 삼승, 비엑스 제곱, 씨엑스 플러스 비는 영. 근이 세 개이기 때문에 최대로 나올 수 있는 최대근은 세 개예요. 이때의 근은 실근이겠죠. 실근이 몇 개 있느냐라는 뜻입니다. 실근이 몇 개 있느냐. 최대 세 개다라는 건 여기서 알파, 베타, 감마 형태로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중근도 가능해요. 얘는 세 개짜리. 두 개짜리가 될 수 있는 방법. 알파, 알파, 감마 이런 형태로 나오면 되겠죠. 알파, 알파, 감마. 또는, 또는 한 개짜리로도 가능합니다. 한 개짜리. 알파, 알파, 알파. 한 개짜리잖아. 알파만 나오고 허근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허근, 허근, 허근. 자, 그러면 내가 여기를 붕 띄워놓은 이유가 있지. 세 개짜리는 어떻게 풀면 돼? 조립제법 하면 돼요. 다 나올 거야. 조립제법 하면 돼요. 세 개짜리는 그냥 조립제법에서 다 찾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심플하지. 너무 심플하지. 그래서 이걸 시험 문제 내긴 조금 그래요. 조립제법 쓰면 되니까. 이제 문제는 여기야. 두 개짜리가 제일 많이 나올 거고요. 얘가 가장 중요해요. 가장 중요해요. 두 개짜리. 중근이 나올 때가 가장 중요해요. 중근이 나올 때가. 이게 중근이 나온다는 말의 의미는 얘네들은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감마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얘를 어떻게 하느냐? 보통은 얘를 조립제법을 쭉 할 거예요. A, B, C, D, 뭐 감마 형태로 쭈루루루루 뭐 이렇게 해서 여기 빵 형태가 나올 거야. 그럼 이제 알파 마이너스 감마에다가 x제곱 더하기 A, C, D, E, X, F 이런 형태로 나올 겁니다. 근데 얘가 중근이에요. 실근은 두 개가 돼요. 그럼 할 수 있는 방식을 여기에서 해결해야 돼요. 얘가 문제예요. 얘가. 얘가 판별식은 영이 되는 중근일 수도 있습니다. 중근, 중근. 즉 여기 감마, 알파, 알파 이렇게 판별식이 영이 되는 형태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얘가 감마잖아. 여기도 감마, 알파 이런 형태로 나올 수도 있어요. 즉 여기는 x는 감마를 대입한 형태로 문제를 풀라라고 할 수 있다는 뜻이야. 대입한 형태로. 즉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해요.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여기 가장, 이거 적어놔. 이게 가장 중요해요. 가장. 시험 문제는 거의 다 저걸로 나올 겁니다. 일단은 조립제법을 해놓고 제가 중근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케이스가 두 가지다. 판별식이 영이든지 아니면 대입하든지.
이거 적어주세요. 이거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하고 엄청 많이 나와요. 엄청. 쭉 조립제법 먼저 한 다음에 이런 형태로 바꿔내라. 중근 사 최대 아니지. 근이 두 개일 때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 잘 적어주세요. 잘, 잘, 잘. 잘 적어주세요. 제일 중요해, 제일 중요해. 진짜 학교 시험에 주관식에 내기 되게 좋아요. 주관식. 주관식에 내기 되게 좋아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다음 이제 한근일 때는 삼중근이잖아. 삼중근이 별로 안 중요해. 관심이 없어요. 삼중근은 나중에 허근 형태로 많이 나오는데 그것도 별로 안 중요해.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 한근 형태일 때 이 허근들, 얘네들은 허근이다. 허근. 허근. 근이 없다는 건 허근이 있다는 거고요. 허근은 얘네들은 무조건 켤레예요. 켤레근, 켤레근. 그래서 허근이 나올 때는 또 다른 방식으로 풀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적어주세요. 나중에 문제 뒷페이지에 아마 넣어놨을 거예요. 확인하시면 새로운 new 풀이 방식이 존재합니다. 풀이. 허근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풀자. new 풀이 방식이 있으니까 그거를 보러 가자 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왜 영계는 없냐라고 물어보는데 영근은 무조건 없어요. 빵개가 없어요. 삼 차 방정식은 빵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허근은 무조건 켤레 두 개 나온다며. 그럼 얘는 무조건 살아야 돼. 실근이 무조건 살 수밖에 없어서 허근이 두 개밖에 없는 상황에서 저 삼, 사, 실근이 있기 때문에 빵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무조건 조립제법이 한 번은 된다는 뜻이에요. 한 번은. 한 번은. 삼 차 방정식은 무조건 조립제법이 한 번은 되기 때문에 삼 차 방정식은 조립제법을 퍼스트로 하는 게 가장 맞아요. 가장. 엔드. 자, 십일 번 볼게요. 그래서 바로 나왔죠. 엑스 삼 승 제곱 a 빼기 육 x 빼기 육은 영. 자, 서로 다른 실근 두 개래요. 실근 두 개. 실근 두 개면 이 케이스지. 이 케이스. 자, 일단은 일단 하는 방식 조립제법을 먼저 해요. 뭘로 하면 좋을까요? x에다가 a를 없애려면 일 넣으면 되겠지. 빵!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플러스 a는 영. 자, 실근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했어요. 두 가지. 어떻게 두 가지? 이 차 방정식, 이 이 차 방정식이 판별식은 영이 되던지 아니면 이때에 x는 일을 갖던지 두 가지.
두 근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그래서 판별식 D가 영이려면 A는 구일 수밖에 없고요. X는 일을 대입해주면 일 더하기 육 더하기 A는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마이너스 칠. 그래서 얘네들을 합하랬으니까 답은 이네. 이렇게 가면 돼요. 답은 이네. 됐죠? 정리했어요? 자, 그리고 십이 번. x 삼승 k 빼기 이 x제곱 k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는 영. 이 하나의 실근, 하나의 허근, 알파 베타 허근이다 라고 적혀있죠. 여기에 오타가 났어요. 여기 플러스 사입니다. 여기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오타가 났어요. 쏘리. 여기 플러스 사여야지 문제가 풀려요. 조립제법을 해야 되거든. 변형하는 과정에서 내가 오류가 났어요. 쏘리. 여기 상수항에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플러스 사로 바꿔주세요. 쏘리 쏘리. 모든 문제들을 다 변형하면 머리가 터질 것 같거든. 정리하세요. 플러스로 바로 바꾸면 일단 삼 차 방정식 나왔으면 무조건 조립제법 퍼스트. 조립제법 퍼스트 뭘로 할까요? 라고 보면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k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아니 플러스 삼, 마이너스 칠. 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이 케이, 이 케이 빼기 사는 영 끝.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x 플러스 일 요런 상황이지. 자, 근데 실근 하나에 허근 두 개에 실근은 무조건 여기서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관심 없고, 여기 이 차 함수 요 친구들은 무조건 허근 알파랑 베타를 갖는구나 할 수 있겠죠. 허근 알파랑 베타를 무조건 갖는구나. 허근 알파랑 베타랑. 그럼 허근을 가지려면 일단은 판별식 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빼기 십육 플러스 팔 케이는 영보다 작아요가 일단 하나가 식이 정리가 돼야겠죠. 허근이기 때문에. 그리고 케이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칠은 영보다 작아요. 이런 상황이 될 거예요. 이제 조립제법이 아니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일단은 스탑. 일단은 스탑 하고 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에요. 맞지? 어, 베타 제곱. 얘를 구하래. 그럼 얘는 뭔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겠지. 아니지. 인수분해 공식이죠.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자, 갖다 놓으면 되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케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넣어요. 그리고 베타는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이 케이. 이 친구 정리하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입니다. 얘가 최대가 되게끔 하래요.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데 얘가 최대가 되게끔 하래요. 최대가 되게끔 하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바꿔야지. 그리고 k는 정수다 했거든. 정수 항상 신경 쓰세요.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팔보다 작아요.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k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 마 이, 마 삼, 아, 삼까지 가능하네요. 여기다 넣으면 십육일 때가 가장 최대겠지라고 보면 되겠죠. 십육일 때가 가장 최대겠지. 확인, 확인. 어, 허근계수의 판별식도 쓰더라를 보시면 됩니다.